무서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는 연예인 김현기 씨가 직접 겪은 일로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일본에서 어느 정도 이름을 알렸던 김현기 씨는 어느 날 공포특집으로 전국의 폐가를 방문하는 프로그램을 맡았을 때 일입니다. 그날은 사람들이 자주 빠져 죽는다는 어느 마을의 우물에 촬영을 갔어요. 마을 주민들은 접근도 하지 못하고 행여나 저주라도 걸릴까 무서워 덮지도 없애지도 못하는 마을 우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촬영팀이 도착한 날도 주민들이 인터뷰를 하니 가지 말라며 엄청 말렸지만 촬영이 우선이었던 촬영팀은 방송을 강행하게 되었습니다. 거기다 그때까지도 귀신을 믿지 않던 김현기 씨는 해외 촬영이라 인원이 많지는 않았고 촬영팀과 함께 그 우물에 가게 됩니다. 요새 방송 시청률이 떨어지는 것 같다며 PD와 작가가 고민을 하다 김현기 씨에게 제안을 합니다.
현기씨 요새 시청률도 많이 떨어지는데 현기씨가 우물에 카메라를 들고 들어가서 한번 찍고 나오는 건 어떨까?
그래요 오빠, 저희가 단단히 잡아줄 테니 카메라 들고 한번 내려갔다 와봐요. 아무리 촬영이고 귀신을 믿지 않는 김현기 씨지만 왠지 깨름직한 분위기에 우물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던 그는 강하게 거절했지만 그날따라 그들은 끈질기게 내려가 볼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결국은 화가 난 김현기 씨가 화를 내며 그곳에서 먼저 나와버렸고 촬영은 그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돌아가던 도중 차 안에서 너무 크게 화를 낸 것이 미안했던 김현기 씨는 PD에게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아까 너무 크게 화낸 건 미안한데 아무리 그래도 우물에 내려가 보라는 건 너무하지 않아? 응? 내가 언제 내려가라고 했어요. 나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작가도 카메라 감독도 모두 아무 말도 못했고 촬영 비디오를 돌려보아도 그 장면은 삭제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